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오늘 이제 일월 사일인데요. 그 한동훈의 새로운 정치 시험 시, 대단하죠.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이 가장 원했던 그 국회의원들의 특권 폐지, 아, 극히 일부지만은 여기에 이제 이 기점이 돼서 지금까지 해오던 뭐 장기표 선생이라든가 또 그 자유민주당 이쪽에 어떤 그 힘들하고 같이 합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고른 그 기운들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의당까지 이제 전달이 돼가지고 이십이 대 새로운 국회의원들은 정말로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하겠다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엉뚱한 사건이 참 뭐 또 이재명 대표의 입장으로서는 참 가슴 아픈 사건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참 답답한 마음입니다. 새로운 기운을 갖다가 단번에 그냥 주저앉혀버리는, 그리고 뭐 방송이라든가 언론에 너무 참 쓸데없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얘기들로 국력 전체를, 국가의 전체를 갖다가 혼란스럽게 만들고 소비를 하고 있는데 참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이것저것 뭐 생각하면서 신문을 들춰보니까 조선일보에는 이염수이 넘은 은둔형 정치 홀리건 이렇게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중앙일보에는 사설에서 이재명 피습의 음모론 혐오 발언 본물 테레만큼 부끄럽다 이렇게 써졌습니다. 이제 역시 이제 뭐 여러 가지 걱정들이 되겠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일간지들에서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음, 근데 서울신문에서는 이제 사설에 내 탓이요, 내 탓이라는 정치인들부터 퇴출시켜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모습으로 걱정들을 하고 있는데 음모론이 있어서는 안 되죠. 음모론이 있으면 안 되고 사실 그대로, 사실 그대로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전달이 돼야 되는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그 음모론의 근원이 뭔가라고 이제 한번 보니까 어, 피습 상황, 그 다음에 이제 피습한 사람의 당적, 그러나 이제 당적까지는 밝혀진 것 같습니다. 민주당 소속이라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왜 피습을 했는가, 이제 그건 아마 수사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이 뭐 참 죽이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 이면에 깔려 있는 원인은 뭐였던가, 정말로 죽이고 싶었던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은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죠. 근데 이제 그 음모론이 발생되고 있는 근원이 뭐냐 그러면은 어, 부산대에서 응급처치를 했는데 그 발표를 제가 이제 아쉽게 생각하는 것은 부산대 의료진이 발표를 했으면은 음모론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그냥 가라앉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처음에 경찰에서는 일 센티미터 열상이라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차츰 이게 내용이 이제 변경이 되니까, 변동이 되니까 뭐 직접적으로 그 장소에 있었거나 그걸 직접 치료하는 전문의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해를 하는데 자기들이 봤으니까 그걸 뭐 방송이라든가 이렇게 통해 가지고 알고 있는 국민들은 답답하죠. 그러니까 그거 담당을 예를 들어서 이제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 피습됐을 때는 담당 의료진이 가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정확하게 알아. 국민들이 그냥 아, 그 분야의 전문가, 직접 치료를 담당하는 의료진이 발표를 하니까 그대로 그냥 믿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안 됐다. 그랬으면은 우리 일간 조선일보나 중앙일보나 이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일간지에서 아, 그 지금 음모론 같은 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데 부산대 의료진이나 서울대 의료진이 담당했던 사람이 발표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아침 신문에는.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아, 이거 음모론자들 나쁜 놈들이네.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었는데 왜 이런 음모론을 폈었지? 라고 이해를 하고 거기서 이제 가라앉혀줘야 되는데 이염수이 넘은 운두령 정치 훌리건 뭐 혐오 발언 본물 혐오 발언이 왜 나왔는가를 근원을 찾고 근원을 해, 해소시키는 방안을 갖다가 제시를 해야 되는데 왜 일간, 우리 일간지에서 제시를 안 하니까 계속 양산이 되는데 지금이라도 우리 언론 힘이 크지 않습니까? 네, 부산대 그 다음에 서울대를 얘기, 얘기를 해가지고 서울대 얘기를 해가지고 직접 담당하고 치료했던 의료진이 발표를 해라. 그 다음에 국민들의 어떤 그런 것을 의혹을 갖다가 가라앉히려면은 상처 치료하려면은 상처에 대해서 제일 처음에 점검을 했을 거고 그 점검하는 사진이라든가 기록이 다 있을 텐데 그걸 딱 내 보이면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어. 왜 음모론을 편 이 사람들한테 질타를 하겠지. 그러지 말라고 꾸중을 하겠지. 그런데 그런 게 없잖아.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아니 국가 대통령도 있고 국무총리도 있고 검찰, 경찰 조직이 다 있고 여러분들처럼 일간지가 다 있는데 왜 그걸 밝혀내지 않냐고. 그것만 딱 짚어버리면 정확하게 국민들이 이해를 할 텐데. 그러니까 뭐 상처가 열상에 일, 일 센티미터 열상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자상으로 갔다가 이 센티미터 자상으로 갔다가 뭐 중, 이게 말이 돼요?
이런 걸 정리를 해야 신문의 역할이 아닌가? 그런데 뭐 음모론이 많다, 그냥 뭐 유튜브들 제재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지 말고, 일간지에서 그러면은 그 왜 음모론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원인을 갖다가 해소를 시키도록, 오해를 할 수 있는 소지, 소지를 해소시키도록 그걸 얘기를 해야지. 신문 전면에다 그냥 크게 그냥 뭐 은둔의 정치 훌리건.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제 많은 음모론이 있었잖아요. 천안함 사태 아직 그 음모론에서 완전히 해방이 안 됐죠. 그 음모론을 제시했던 사람들 정확하게 외국의 그 조사 기관까지 전부 해가지고 북한에서 폭침했다고 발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음모론이 있어요. 그리고 뭐 그 전에 박정희 대통령의 통치 자금이 스위스에 뭐 삼백조 원이 있다는 이런 음모론이 있었고, 이런 음모론들을 했던 걸 갖다가 지금까지 방치하고 아무런 해결을 하지 않고 놔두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세월호 사건, 그 배 근본적인 설계 미수, 그 다음에 많은 짐을 적재해가지고 그 사고로 일어났던 거, 이걸 갖다가 아, 지금도 다시 또 조사하자고 그러잖아. 이런 걸 정리를 해야지. 우리 일간지 힘이 있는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같은 데서 유튜브들이야 직접 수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뭐 피습 사, 피습 상황에서 있었고, 그 다음에 부산대나 서울대에서 그 상처에 대해서 제대로 밝혀, 밝혀내지 않고 그러니까 했던 얘기고, 이런 것은 그것만 딱 하면은 음모론이 어디 있어, 다 없어져 버리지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문에서 괜히 이렇게 갖고 이렇게 떠들어 놓으면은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국민들이 불안해할 거 아니에요. 한 사람의 그냥 행동이었는데. 그래서 권을 갖다 키워가지고 어떤 그 뭐 세력들을 견제하려고 하거나 또 다른 걸 갖다가 이렇게 분열을 야기시키는 그런 의도는 아니겠지만은 혹시 그렇게 또 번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조선일보에서 정식으로 요청을 하세요. 부산대 의료진들 처음 봤던 상황을 갖다가 정확하게 그 뭐 채집되어 있는 그 상황이 있으면 그걸 갖다가 해가지고 발표를 하세요. 서울대에서도 직접 치료했던 사람, 발표해가지고 향후 치료 기간은 얼마나 걸리고 지금 우리 이재명 대표가 활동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를 갖다가 전문가 직접 치료 담당하는 의료진이 발표를 하도록 하세요. 그걸 요구를 해야지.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지금 쓸데없이 음모론 펴고 있는 이런 사람들 싹 잠재우고 국민들이 정확하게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이런 간단한 방법을 하지 않고 왜, 어? 이 뭐 조선일보가 하루에 몇, 얼마 개, 몇 개 이렇게 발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수많은 페이지에 여러 걸 실어가지고 국민들을 갖다가 불안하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드냐 이거지. 물론 막 일, 어떤 정치인들 그걸 또 윤석열이 뒤에서 조절, 참 이런, 이런 정치인들이 있으니까 음모론들이 나오는 거죠. 이태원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은 음모론이 있었습니까? 왜 그걸 갖다 지금 명확하게 정리가 지금 안 되고 지금도 다시 조사하자 그러고 또 일부 정치인들이나 언론에서는 거기에 또 그걸 갖다 부추기는 거 같이 또 느껴지는 그러한 글들을 쓰고 국민들한테 직접적으로 그 상황을 직접 볼 수 있, 있, 있지 못하고 여러분들의 어떤 전달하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정보를 갖다 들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일반 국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불안하게 만들지 말고 다시 얘기하지만은 정확하게 팩트를 요구를 하십시오. 부산대 병원, 서울대 병원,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진압했던 그 경찰, 그 다음에 이송했던 헬기들, 이런 사실을 뭐 시간적으로 딱 그 다음에 그 거기에 관계되는 사람들 조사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딱 한번 정리를 해주면은 음모론은 싹 가라앉고 다시 우리 한동훈이가 외치고 있는 새로운 정치, 지금 이걸 바람을 일으켜야 되는데 이건 국민의힘만 위해서도 아니고 보수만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새로운 정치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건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그 조건을 내걸고 자유민주당에서는 특권 폐지 백팔십칠 개를 전체를 폐지하기를 원하는 사람만 지금 후보를 받고 있어요. 그런 걸 좀 홍보를 해야지, 신문에서. 그래가지고 진짜 깨끗하고 능력 있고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이십이 대 국회로 갖다 보내, 보낼 수 있는 이 운동을 하세요. 오늘 이후로 뭐 훌리건이니 무슨 음모론이 혐오 발언이 여러 번 경찰 수사에 맡기든지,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그, 그 과정만 딱 밟으면 음모론은 잠재해질 거고, 새로운 정치, 새로운 정치 그 붐을 일으키는데 언론에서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언론에서 제대로 하면은 유튜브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하는 얘기에 영향이 있겠어요? 없지. 바로 가라앉아 버리지. 언론에서 제대로 역할을 안 한 것 같으니까 그런 사람들 얘기가 떠도는 거죠. 다시 정확하게 정리하자면은 경찰, 처음에 진압했던 경찰, 부산대 의료진, 서울대 의료진의 얘기를 정확하게 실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언론에서 할 일은 한동훈의 새로운 정치 바람을 가-, 거기다 동력을 좀 실어줘가지고 이게 정말로 깨끗한 정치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